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는 어버이 주일로 지켰습니다. SFC 운동원들은 주일에 교회를 찾은 어버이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꽃을 달아드렸으며 2부 예배 중에는 연로하신 어버이께 선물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광명의 모든 어버이께서 건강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백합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회장 차인순 권사의 사회와 부회장 박정자 권사의 기도 후에 백합 여전도회 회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서기 김주연 권사의 성경 봉독 후에 회계 표징수 권사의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들에게 수종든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시면서 성도의 소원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 소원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심을 말씀하시고 광명의 모든 성도들이 거룩한 소원을 갖기를 권면하셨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은 총회 선교주일로 지킵니다. 예배 중에는 총회 파송 선교사의 사역을 위해 특별 연보를 드리겠습니다. 총회 선교 주일에 우리 교회는 광명선교회의 날로 정하고 선교지와 선교사를 위한 기도와 후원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1시 30분까지 본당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는 권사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광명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광명선교회 임원과 다니엘 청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는 교육 담당 및 부장 간담회가 목양실에서 있겠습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2교구 1구역, 2구역에서 준비해 주시고 예배 후에는 구역장 성경 공부가 있겠습니다. 자녀를 위한 부모 교육 두 번째 시간이 금요일 오후 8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광명의 모든 부모께서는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기도회는 부모 교육으로 대신합니다. 광명 하모나이즈 IT 클래스가 토요일 오후 2시 30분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2부 예배 후에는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교육위원회가 12시 30분에 본당에서, 정기당회가 오후 2시에 당회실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루디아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루디아 여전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후에는 6월 예배위원 기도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제11회 권사회 수련회가 5월 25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교회에서 있겠습니다. 한 번 더, 두 배 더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예배를 한 번 더 드리고, 기도를 한 번 더 하고, 말씀을 한 번 더 읽는 광명인이 되고, 감사를 두 배 더 드리고, 봉사에 두 배 더 힘쓰고, 헌신을 두 배 더 행하는 축복의 광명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